드디어 타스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태그 매치가 펼쳐지겠습니다.
선수들이 없다고요.
임상홍, 김, 김길재 대 이상수, 김율의 태그 매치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선수들이 다 강하고 멋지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어, 저는
오늘 경기의 메인 이벤트.
자, 지금 이제 링 위에서 이제 경기에 승리한 그 진시준 선수가 이제 인터뷰하고 있죠.
아무것도 없이 학력도 없고 돈도 없고 그렇지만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죠.
어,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는 제 라이벌이자 가장 친한 친구인 손주원 선수가 저를 계속 해서 자극시켜줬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제 설, 크리스마스 모든 공휴일을 저를 위해서 반납해준 모든 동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수고해주신 김시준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시준 선수의 소감을 만나봤습니다. 아, 이 장면 바로 co-main 이벤트에서 있었던 장면인데 이 오른손 훅 정말 묵직했습니다.
그렇죠. 음, 이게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박동화 선수가 그 타이밍을 놓치고 있었어요.
자, 제구 경기
아, 이제 메인 이벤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타스텐 메인 이벤트 팀 태그 매치입니다. 먼저 블루 코너 입장!
Come te può capire chi te va bene? Se tu la parla miezza americano, quando si fa l'amore sotto la luna, come te viene in capo di I love you. Papà l'americano.
팀 블루의 이상수 선수 그리고 김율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먼저 블루팀이 소개가 됐고요.
레드 코너 입장!
이어서 레드팀 만나보겠습니다.
점점 프로레슬링화 돼갑니다.
반려견과 함께 입장을 했던 어, 레드팀인데요.
네.
김길재 선수와 임상홍 선수가 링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정말 흔치 않은 매치예요.
네, 뭐 저도 일본에서 엠엠에이 룰로 태그 매치는 본 적은 있는데 그 킥 룰이라 그런지 입식 룰로는 저도 사실은 처음이에요.
네. 네, 먼저 블루팀 만나보겠습니다. 이상수와 김율이 한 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어, 십구 승 십 패를 기록하고 있는 이상수, 그리고 김율은 십일 승 삼 패입니다. 두 선수 모두 상당히 체격 조건이 좋은데 특히 이상수 선수가 백십삼 점 육 킬로그램이에요.
네. 원래 유도 선수 출신입니다.
네, 이어서 레드팀 김길재와 임상홍입니다. 십육 승 오 패를 기록하고 있는 김길재, 그리고 임상홍은 팔 승 무패입니다. 어, 임상홍 선수가 몸무게는 조금 가벼운 편이어도 상당히 신장 조건이 좋습니다.
네. 입식에서 구십 킬로그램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이거 그 육중하다 보시면 돼요.
팀매드 소속의
그렇죠.
엠엠에이와는 조금 다릅니다.
Fighting out of the blue corner, heavyweight
블루팀이 먼저
네.
nineteen wins, ten losses from Team Bad 이상수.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상수 선수입니다. 또 유도를 수련했고 삼보 국가대표도 지낸 바 있는 이상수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네.
체중 헤비급
선수고요.
크고 작은 단체 챔피언을 많이 갖고 있어요.
팔 전 팔 승 아이비짐 소속의 임상홍!
그리고 레드팀 임상홍 선수입니다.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over eighty-six kilograms, eight wins from 아이비짐 임상홍.
팔 전 팔 승 칠 케이오 무패 파이터입니다.
헤비급 이십일 전 십육 승 오 패 제이와이짐 소속의 김길재!
이어서 김길재 선수입니다.
Fighting out of the red corner, heavyweight sixteen wins, five losses from 김해 제이와이 짐 김길재.
구십팔 년생, 어, 상당히 어린 선수고요.
이번 태그 매치에서 이제 네 명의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그 킥복싱 경력은 많은 것이 김길재입니다.
제구 경기는 태그매치 경기이며 주심은 정재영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전적 자체는 이상수 선수가 제일 많죠.
네. 아, 이제 태그 매치인데요. 태그 매치 규칙을 잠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사 분 삼 라운드 그리고 일 분 휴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음.
각 코너에서만 태그가 가능하고 라운드당 두 번, 경기에서 총 여섯 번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일 라운드에서 이제 이상수 선수가 경기를 마쳤다 그러면은 이 라운드 시작할 때 이상수 선수가 나와야지 어, 김율 선수가 나오게 된다면은 태그 한 번 한 걸로 간주를 하게 되는 겁니다.
본 경기는 사 분 삼 라운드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경기는 한 라운드당 사 분입니다.
아, 이제 쉽게 볼 수 없는 태그 매치입니다.
자, 레드코너 입장에서는 킥복싱 룰이기 때문에 엠엠에이 선수에게 밀려서는 안 되겠지요.
네, 먼저 이상수와 김길재가 맞붙고 있습니다. 이상수가 상당히 묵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이상수 선수는 엠엠에이 쪽에서는 굉장히 그 잔뼈가 굵은 선수입니다.
네, 김길재 킥이 허공을 가릅니다. 중량급 선수들이기 때문에 한 방 한 방이 묵직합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이상수 선수는 펀치는 굉장히 괜찮아요. 약간 맷집의 <laughs> 문제는 없잖아 있는데 보는 눈이라든지 타이밍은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이상수 머리를 고무줄로 묶고 나왔습니다. 네. 김길재 들어갑니다. 이거 이상수가 맞받아치는데요. 이상수! 이상수!
아, 삼 대전 어, 그 코너가 멉니다. 태그를 해야 되는데 태그하기에는 멉니다.
네. <laughs> 블루 코너에 이상수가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턱에 계속해서 적중을 시키고 있는데요.
이게 재미가 있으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임상홍이 먼저 딱 이렇게 태그를 한번 해주면 좋은데, 어, 김길재 선수가 해주는 것이 나은데 안 하네요.
김길재 선수와 임상홍 선수로 구성된 레드팀은 입식 타격 전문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밀려버리면 아프죠.
네, 밀고 들어갑니다. 이상수!
아무래도 엠엠에이 쪽이다 보니까 타격이 좀 거친 편이긴 하죠.
네, 이상수가 로프로 계속해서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로 밀었고요.
아, 이 스탠딩, 스탠딩 다운 노리고 있습니다.
이상수! 계속해서 펀치가 들어갑니다.
워낙에 거구들이니까 심판도 말리기가 힘들어요.
네, 김길재와 이상수의 대결.
네. 자, 김길재가 계속 경기를 합니다. 이제 일 라운드 중반까지 왔고요.
네, 이제 태그를 하려면 도망가면서 태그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또 도망가면서 해도 되는 게 또 묘미인 것 같아요. 자, 지금은 김길재 라이트 먹혔고요.
네, 네, 김길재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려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수 들어가는데요. 김길재가 클린치.
배를 딱 붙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빰에서 knee kick 나오기도 조금 애매했죠. 엠엠에이 특징이라서 그래요.
네, 공간을 쉽게 주지 않고 있는 이상수입니다.
자, 김길재도 자기도 모르게 같이 그냥 막 휘두르고 있습니다. 저것은 좋지는 않았습니다.
Knee kick. 아, 넘어뜨렸습니다.
이게 일종의 버릇이죠. 태그했습니다. 지금 태그하고 김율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는 안 잡혔습니다.
네.
김율 나왔죠.
이제 이상수 선수가 들어가고 김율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김율.
적당히 이상수 선수가 만져놓은 다음에 김율 선수 보고 했는데, 김율 선수는 원래가 타격 잘해요.
네. 김길재 선수는 계속해서 뛰고 있습니다.
김길재는 태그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율과 김길재.
아, 지금 김길재가 몰아붙이는데요.
아, 중량 차이가 납니다.
들어갑니다.
중량 차이가 나기 때문에 김율도 튕튕 밀려버립니다.
스텝을 밟으면서 잘 빠져나가고 있는 김율. 김길재 크게 휘두릅니다. 코너로 조금씩 몰고 있는 김길재.
아, 안 걸리네요.
네, 퇴로를 타, 차단하려 했지만 김율이 잘 빠져나갑니다.
네.
아, 들어갔고요.
아,
김율! 김길재가 돌려줍니다.
태그합니다.
김길재도 태그했습니다. 이제 임상홍이 들어왔습니다.
묘한 맛이 있네요.
임상홍과 김율. 김율 하이킥.
아, 임상홍은 조금 몸이 안 풀렸습니다.
임상홍 천천히 들어가는데요.
<laughs> 임상홍 몸이 안 풀렸어요.
네, 약간 경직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김율 힘을 싣고 있습니다. 미들킥까지.
자, 종 쳤습니다.
아, 일 라운드 종료되었습니다. 아, 정말 빨리 지나가네요.
<laughs> 예.
<laughs> 네, 양팀 모두 태그를 한 번씩 사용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제 김율 선수는 저희 스포티비에서 방송해드리는 탑에프씨에 소속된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거기서도 보시더라도 안 놀라셔도 돼요.
탑에프씨에서도 소개를 드린 바 있는 김율 선수였고요.
예.
이상수 선수가 상당히 묵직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이제 태그 매치 이제 일 라운드는 지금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 이상수 선수가 굉장히 첫 단추를 잘 풀었다고 봅니다.
네.
어, 입식 계열 선수를 펀치로 압박을 하면서 이게 약간은 어떤 페이스를 가지고 왔다고 할까요? 그 팀 메디에 굉장히 맏형으로서 자기 역할을 좀 잘하는데 오늘도 잘하고 있네요.
이게 계주처럼 이렇게 순서도 중요한 것 같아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사실은 이 태그 매치는 뭐 전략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계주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조금 이렇게 저도 어, 수긍은 좀 됩니다.
<laughs> 네. 네. 이번에 임상홍과 김율로 이 라운드를 시작했습니다. 김율 하이킥 들어가고요.
김율은 타격 센스가 좋은 선수예요.
네.
자, 임, 지금도 임상홍도 막 밀어붙이는데 지금 받아치기도 힘들고요.
약간 몸이 굳어있는 것 같아요.
급합니다.
미들킥.
임상홍 급해요 지금.
반면에 김율은 무게중심도 상당히 낮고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건 아니죠. 예, 예, 예.
클린치.
자기도 모르게 takedown 시키려 했는데 저건 아니고요.
네.
태그하러 갑니다. 그리고 김율은 태그 하나요? 안 합니다.
아, 김율은 그대로 뜁니다.
예.
이제 김길재가 다시 들어옵니다.
김길재와 김율은 체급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이게 또 태그 매치의 색다른 매력이겠죠.
예. 그렇죠.
아, 김율 안정적으로 잽을 적중시킵니다. 그리고 김길재가 힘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휘청휘청합니다. 김길재 크게 휘두릅니다.
이 두 선수간은 십 킬로그램 차이가 나요.
네. 김길재 코너로 몰고 들어갑니다. 바디킥.
자, 이상수가 태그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율. 아, 맞았습니다. 김길재! 다운으로 드립니다.
못 일어납니다. 이거 일어나기 힘들어요.
아, 눈이 풀렸습니다. 김율.
아, 일어났습니다. 아, 한 선수 나옵니다.
아, 네. 김율 선수 다운이죠.
이렇게 되면 이상수가 두 명을 상대해야 돼요.
아, 이상수가 들어왔습니다. 아, 경기 재밌어집니다.
참 경기 재밌어집니다.
이상수.
이상수 입장에서는 김길재 쓰러뜨리면 임상홍은 덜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죠. 이제 이상수가 김길재를 잡느냐에 오늘 승패가 달려있겠습니다.
오, 이상수!
이상수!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펀치.
이상수 들어갑니다!
이상수 몰아붙입니다. 작정했어요.
아, 맏형으로서 네, 화가 나는데요.
김길재도 받아쳐야죠. 받아쳐야죠, 김길재.
김길재 자기도 모르게 takedown을 시켰습니다.
<laughs> 저 버리시고요.
<laughs>
김길재 태그 안 하고 그대로 자기가 맞서네요. 조금 임상홍 시켜가지고 체력을 빼놓을 만도 한데 자기가 그냥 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예, 태그 한번 하는 것이 나은데요.
이상수. 지금 김길재 선수도 끝장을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상수는 백 킬로그램가 넘는 헤비급이기 때문에 또 한 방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상수 살짝살짝 뻗는 펀치에도 무게감이 있습니다. 아, 맞았습니다.
아, 이상수 걸렸어요. 레프트 걸렸습니다.
김길재 속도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knee kick까지. 김길재 knee kick.
이상수 조금 데미지가 들어간 상태에서 지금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김길재는 망설일 필요가 없죠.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김길재는.
김길재 머리 흔들고 있습니다. 레프트 크게. 이상수 뒷걸음질 치고 있는데요. Knee kick 막아냈고 클린치.
이상수 또 몰아붙여. 이상수도 좀 지쳤습니다.
네, 이상수 고개를 숙이고 들어갑니다. 아, 엄청난 응원전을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상수 신중합니다. 아, 왼손 카운터를 노려봤는데요. 김길재가 파고듭니다. 잡았고 knee kick!
자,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김길재는 임상홍 씨께서 체력을 좀 빼놓는 것이 나은데 자기가 끝까지 하고 있고 이상수는 지금 체력이 좀 많이 좀 소진된 상태예요.
네. 이 라운드를 책임지려 하고 있는 김길재입니다.
그렇죠. 이상수도 끝까지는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십여 초. 이상수가 조금 쉴 수 있겠네요.
이상수 피해냈고요.
빠졌고요.
김길재가 쉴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이 라운드 종료 직전 종료되었습니다.
아,
이 라운드 종료.
사실은 이 라운드에서 김율이 태그를 하려고 그랬어요. 어, 태그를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경기 흐름이 꼬이면서 자기가 태그를 못했거든요. 근데 그걸 지금 김길재가 다운까지 연결을 잘 시킨 겁니다.
네. 그렇죠.
아, 정말 <laughs> 예측할 수가 없는 경기 흐름입니다.
예, 뭐 묘한 어떤 그런 재미가 없잖아 있네요.
네. 아, 한 선수가 다운을 당했다 하더라도 남은 한 선수가 두 선수를 모두 케이오를 시키면 또 이길 수 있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김율 선수는 잘했죠. 근데 김길재 여기서 이제 턱이 바로 들어가 버립니다.
지금 장면이죠.
네, 이거는 또 중량차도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김율 선수 눈이 딱 박혀버리죠.
네.
근데 저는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또 이게 일어났어요.
김율 선수가 순간 정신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네. 여기서는 거의 못 일어납니다.
네.
하지만 또 자기의 정신력을 보여준 것이 지금 보시는 김율입니다.
지금 이상수가 준비하고 있고 김율 선수는 어, 현재 상태를 체크를 받고 있습니다.
이상수에게는 한 방밖에 없죠.
네, 다시 김길재와 이상수입니다. 들어갑니다. 이상수 살짝 슬립이 있었고요.
자, 이상수 코너, 그 청코너 저쪽이 좀 미끄러웠어요. 오늘 하루 종일.
아, 네.
네.
물이 좀 젖어 있습니다. 아, 이상수 선수 부담감이 상당하겠어요. 아, 하지만 노련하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이상수.
방금 레슬링 하려고, 하려고 그랬죠.
네. 근데 저렇게 넘어뜨리고 나면 일어나는데도 생각보다 체력이 많이 빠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김길재 펀치를 이제는 신중하게 뻗고 있습니다.
자, 김길재는 이제, 김길재는 이제 노리고 있습니다. 타이밍 한 방을 딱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상수는 무턱대고 들어간다기보다는 조금 거리 벌리는 것이 낫습니다.
네.
한 방이 필요한 거리가 있거든요.
이상수.
여기 이상수는 이거는 좋진 않아요.
좀 엉덩이가 빠진 상태로 주먹만 들어갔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네.
삼 라운드 일 분이 지나갔습니다.
이상수의 관록이 있다 하더라도 여기는 입식 룰이죠.
네, 로우 킥으로 이상수의 균형이 잠시 무너졌습니다. 아, 로우 킥!
어, 이상수 내려놔요.
그리고 이상수 들어가는데요.
더 들어갔어도 괜찮았는데
맞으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길재도 많이 지쳤습니다.
네. 양 선수 모두 한 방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상수의 주먹이 들어갔고 김길재는 knee kick 복부에 꽂았습니다.
김길, 김길재도 한 방을 노리고 있습니다만은 워낙 이상수가 이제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타이밍 못 잡고 있어요.
네, 이상수 네. 조금씩 타이밍을 찾아가는데요.
임상홍은 지금 쉬고 있는 지 한참 됐죠.
그렇죠.
<laughs> 네.
임상홍 선수는 땀이 좀 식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김길재가 삼 라운드도 벌써 이 분을 넘게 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김길재 선수가 차라리 임상홍 시켜가지고 조금만 뛰게 하더라도 체력은 빠지는데, 아, takedown 시킵니다.
아, 네. 이상수
네.
일단 클린치를 하면 넘어뜨리고 있습니다.
김길재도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수 많이 지쳤는데요.
이제 시간은 일 분 삼십 초.
레드팀의 팬들이 김길재의 이름을 연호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이 지친 양 선수 계속해서 클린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상수는 그래도 계속해서 그 한 방을 칠 수 있는 거리를 좀 이렇게 자기가 잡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싶으면 빡빡 휘둘러 주거든요. 근데 김길재는 너무 많이 지쳤습니다.
네. 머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타이밍.
이거죠. 이상수는 요 타이밍은 지금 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네. 저 정도 펀치라더라도 워낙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네, 턱에 꽂히면 쓰러질 수 있습니다.
이게, 네. 그럼요. 그렇습니다. 중량급 특유의 그 무게가 있어요.
이상수 사이드 스텝. 김길재는 다리를 묶어놓으려 하고 있습니다. 아, 이상수 들어갔고요.
네. 이상수 선수도 입식은 아니지만은 굉장히 어떤 그 엠엠에이에서의 잔뼈가 굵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떤 타격감이라든 이런 선수, 이런 것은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아, 태그하는군요.
네.
이제 임상홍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임상홍이 만일에 무너지면은 경기가 재밌습니다.
그렇죠. 임상홍 몰아붙입니다. 이상수 많이 지쳤는데요. 아, 많이 지쳤습니다. 임상홍 기백이 대단한데요. 하이킥.
이상수 열받았어요.
이상수 들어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상수 많이 열받았습니다.
여기서 임상홍이 무너지면은 경기는 재밌어집니다.
네. 아, 몰아붙이고 있는 임상홍. 턱에 한 대 들어갔고요. 이상수. 이상수 맞췄습니다. 임상홍.
경기 끝났습니다.
삼 라운드 종료.
아, 삼 라운드 종료, 한 라운드 더 남았군요.
아, 지금 김율 선수가 그 다운을 당했던 게 블루팀의 입장에서 상당히 아쉽겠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임상홍 선수가 마지막에 들어오자마자 모든 힘을 다해봤는데 이상수 선수를 쓰러뜨리진 못했습니다.
네. 일단 이제 뭐 점수로 집계를 합니다만은 어, 한 팀으로서는 선수 하나를 잃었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서 뭐 이 판정까지 갈 필요는 없겠죠.
네. 아, 이 장면이 하이라이트였습니다.
네. 이, 이게 체급차입니다. 한 방에 끝나버리죠.
그렇군요.
저는 오히려 김율 선수가 일어난 것에 대해서 <laughs> 좀 많이 놀랬고요.
네.
이때 이제 김길재 선수가 이상수 선수가 굉장히 막, 막 난전을 주고받았습니다만은 이미 이제 이상수 혼, 이상수 선수 혼자 힘으로는 조금 버거웠죠.
아무리 체급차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어도 어, 체력에서는 많이 열세를 보였던 이상수 선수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laughs> 재밌는 경험 같습니다.
<laughs>
일단 뭐 사 분이라는 것도 헷갈리기도 하고 라운드도 헷갈리기도 하는데 재미있네요.
네.
이제 판정 결과 보겠습니다.
심판진 전원일치 삼 대 영. 레드코너 승리!
레드코너의 승리입니다. 삼 대 영 전원일치였고요. 김길재와 임상홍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시상식에는 타스 대표 김태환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 오늘 타스텐의 메인 이벤트였던 팀 태그매치 레드팀이 승리를 거두면서 오늘 경기 아홉 경기가 모두 끝났는데 입식 타격이 이렇게 재밌다는 것,
네.
시상식이 끝난 이후에 메인 선수들 사진 촬영이
오늘 이 경기를 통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어떤 그 오십오 킬로그램급에 해당되는 뭐 경량급 선수도 많았지만은 굉장히 어떤 각을 세우는 어떤 날카로움이라든지 그다음에 아주 스피디한 어떤 그런 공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충분히 만끽을 했죠.
있겠습니다. 메인 선수들 대기해 주십시오. 시상식이 끝난 후 메인 선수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어, 이제 타스 경기가 이천팔 년부터 부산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열 번째 대회도 부산에서 열리긴 했지만 처음으로 생중계를 통해서 보내드렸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점점 성장하면서 좀 더 이렇게 대회사 입장에서 체력을 얻게 된다면은 훨씬 더 좋은 외국의 선수들도 영입하게 되고 우리나라 선수들도 거기에 맞춰서 경쟁력을 갖추게 되죠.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후 메인 선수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대기해 주십시오.
근데 그게 결국은 격투기 팬들과 시청자분들에게 경기력으로 또 이렇게 보답하는 그런 순환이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 격투기를 만끽하고 있습니다만은 타스 대회는 굉장히 그 즐겨보는 그런 대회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부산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좀 확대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근데 출전 선수들은 전국에서 다 와요.
아, 그렇죠.
네. 자, 지금 이제 팀매드죠. 이상수 선수와 김율 선수가 아쉬움을 얘기하고 있는데, 뭐 양성훈 관장은 또 굉장히 또 아쉬운 것 같이 얘기하지만은, 뭐 팀 내에 뭐 유에프씨 선수도 많아요.
네. 사실 블루팀이 엠엠에이 기반이었고 레드팀이 입식 타격 어, 기반이었기 때문에 자존심을 지켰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네. 확실히 지켰죠.
네.
네.
이렇게 타스 열 번째 경기 총 아홉 경기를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어, 지금까지 입식 타격의 매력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어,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충분히 태그 매치를 통해서 또 이색적인 또 그런 시도가 괜찮다 이런 것을 또 확인했기 때문에 다음에도 은근히 또 기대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부산 백스코에서 펼쳐졌던 타스 열 번째 경기 아홉 경기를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이동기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저는 캐스터 조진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